울산시가 울산페이 활성화를 위해 가맹점 확보에 온 힘을 쏟으면서 현재 가맹점이 6천 곳을 넘어섰는데요. 그런데 상당수 가맹점들이 울산페이로 결제를 받은 경험이 없다고 합니다. 울산페이에 대한 소비자들의 낮은 인지도를 높이는 일이 시급해 보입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울산 중구의 다이어트 전문 헬스장. 이 업소는 두 달 전쯤 울산페이 가맹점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사업자는 울산페이로 회비를 받으면 카드 수수료를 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득입니다. 소비자는 현재 10% 할인 혜택과 30% 소득 공제까지 받을 수 있어 서로 윈윈인 셈인데 아직까지 이곳에서 울산페이를 사용한 회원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카드 수수료 부분 없이 이제 제 통장으로 바로 입금이 되다 보니까 저도 좋고 그리고 이제 소비자분들도 10% 정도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일부 부동산 중개업소도 울산페이 가맹 등록을 했지만 이용 실적이 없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중개 수수료로 이렇게 결제된 게 한 건은 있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울산페이 자체가 알려지지 않은 게 좀 미흡한 부분이 조금 있는 것 같고.
울산페이 앱에서 가맹점 리스트를 보면 타이어 가게와 세탁소, 사진점, 노래 연습장과 가구점 등 생각보다 쓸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울산페이는 지역 자금의 역외 유출을 막자는 취지에서 도입된 것이어서 백화점과 대형마트 등 본사가 울산이 아닌 곳을 제외하면 모두 가맹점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울산페이 가맹점 상당수가 일반 음식점과 전통시장, 미용실 등에 치우쳐 있어 다양한 가맹점 등록이 필요해 보입니다. 울산의 자영업소는 6만 3천여 곳, 현재 이 중 10% 정도가 울산페이의 가맹점으로 등록했고 가맹률이 30% 정도까지 올라가면 시민들이 울산페이를 쓰기에 큰 불편이 없을 것으로 울산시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영재입니다.